EBS 캠페인 들려줘!
너의 꿈을 들려줘!
울산 매곡고등학교 이 학년 홍기주입니다. 제 꿈은 성우입니다. 목소리 하나로 다양한 인물을 연기하는 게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혼자 영상을 보며 연습하곤 하는데요. 성우가 되기 위해선 지금보다 더 많은 노력과 치열한 경쟁이 필요하다는 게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언젠간 꼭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멋진 성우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위너 강승윤.
이승훈입니다.
어, 성우가 되고 싶다는 기주 학생. 어, 뚜렷한 꿈을 가지고 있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 좀 걱정이 좀 되나 봐요. 승훈 씨도 이런 걱정 해본 적 있죠?
네, 진짜 저의 어릴 적 모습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음.
저도 고등학생 때 오디션 진짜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 실패 경험이 진짜 지금의 저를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치열한 경쟁이 필요하다는 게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아, 라는 얘기가 저는 좀, 어, 이게 가장 필요한 게 아닌가?
음, 네.
어, 치열한 경쟁에 부딪히고 그 부담감을 이겨내야지 저는 꿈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주 학생도 이 경쟁이 좀 부담되더라도 어, 경쟁에 한번 부딪히면서 그걸 좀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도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친구들에게 축구선수 손흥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손흥민 선수는요, 컨테이너 박스에 사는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학원은 꿈도 꾸지 못했고 또래 아이들처럼 게임을 하거나 여행을 가본 기억도 없다고 해요.
그런 손흥민 선수에겐 유일한 취미가 있었는데요. 바로 공을 가지고 노는 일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축구를 정말 좋아했던 그는 아침부터 밤까지 공만 차고 다녔다고 하죠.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대요. 형과 축구 연습을 하다가 다퉜는데 화가 난 아버지가 공 두 개를 던져주시며 네 시간 동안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금세 포기하겠거니 했지만 손흥민은 정말 네 시간 동안 공을 떨어뜨리지 않은 채 리프팅을 했고 그 모습에 아버지마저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축구에 있어서만큼은 아무리 벌이라 하더라도 포기하고 싶지 않고 잘하고 싶었던 거겠죠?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 여섯 시간씩 혹독한 훈련을 하면서도 손흥민은 축구에 대한 열정 하나로 버텼고요. 그렇게 차근차근 기본기를 쌓아갔습니다.
그러던 중 손흥민은 열일곱 살이 되던 해 독일로 유학을 가게 되는데요. 부푼 꿈을 안고 떠난 길이었지만 기쁨도 잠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친구들은 아시아에서 온 손흥민을 인정하지 않았고 경기 중엔 패스조차 하지 않으려 했거든요. 동료 선수들의 무시와 차별, 그리고 낯선 환경에 그는 고향에 돌아가고 싶기도 했지만 결코 꿈을 꺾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축구에 대한 열정 하나로 하루 삼백 개 이상의 슈팅 훈련을 반복하며 연습에 매진하죠. 그 결과 슈팅왕이란 별명을 얻었고 보란듯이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로 토트넘 홋스퍼와 계약하게 됩니다.
이후 손흥민은 유럽 빅리그 백 골 달성을 비롯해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기도 하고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까지 차지하며 세계 무대를 뛰는 월드 클래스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해야 하나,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부터 앞선다는 거 잘 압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축구에 대한 열정으로 끊임없이 노력해 어린 시절 꿈을 이룬 손흥민 선수처럼 우리 친구들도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꿈을 꺾지 않고 달려나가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위너 강승윤,
이승훈이었습니다.
화이팅!
시험 잘 보세요!
시험 잘 봐요.
이비에스가 청소년의 꿈을 응원합니다.